산꾼의 일 분 강의 시작합니다. 이 앞에 보이는 꽃을 피운 식물은 높은 고산에서만 자생하는 큰연령초 꽃입니다. 큰 연령초. 예, 큰 연령초인데, 큰 연령초, 큰 연영초. 예, 아무튼 그렇게 부르는데요. 야, 이 꽃은 진짜 우아하게 피는 꽃입니다. 아, 제 관점에서는요. 그리고 잎이 세 개입니다. 이렇게 잎이, 큰 잎이 하나, 둘, 셋. 이렇게 잎이 세 개 이렇게 피고, 그 정중앙에 이렇게 꽃대를 올려가지고 꽃이 딱 이렇게 하나 핍니다. 그리고 예, 꽃잎도 세 개입니다. 세 개. 아, 진짜 이건 높은 산에만 와야 볼 수 있는, 아, 꽃이 되겠습니다. 여기 보면은 이렇게, 예, 작은 연령초들도 있고, 이렇게 꽃을 피운 큰 연령초도 있습니다.